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월요일이고,
지금은 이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얘에 대해서 정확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 추천드리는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좋을지, 손절은 어디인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이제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얘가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까지 반드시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포트 구성도 마무리되고 지금은 매일매일 단기 단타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최근에 쉬어가면서 밑에서 담을 수 있는 메이저 코인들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단타든 중장기든 함께 참여해 보시길 바라고요. 비용 드는 거 없으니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칠월 이십일 일요일 오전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너보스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전으로 매수가 넉넉하게 밴드 상단 전까지 매수 진행한다. 이날이죠, 이날. 캔들 이거 생기기 전이었죠. 그러니까 이때죠, 이때. 이때 제가 빨간 색깔 선으로 표시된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전까지 매수 진행한다라고 해서 제가 위로 타점 드렸어요. 가격은 여기인데 여기까지 매수하셔라. 그래서 육 점 오 원까지 매수 문자 드렸고요. 일 차 목표가는 이전 매물대 라인인 팔 원 잡고 가겠다. 팔 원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전에 지지와 저항으로 치고받던 라인이죠. 당연히 돌파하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저희는 단기 접근이었기 때문에 단기 이십삼 퍼센트만 먹고 나왔다. 그리고 현금 확보하고 지금 또 다른 단타 매수 진행 중이다. 그래서 약 하루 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삼 퍼센트의 단기 수익을 챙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정이 좀 메인이 될 수가 있는데 그 전에 얘에 대한 매수 타점을 좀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얘는 일단 지금 가격 구간 매수 타점으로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단기 이평선 올라오고 있죠. 근데 주봉상 보시면 현재 단기 이평선에 대한 지지력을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금액으로 봤을 때 영 점 일봉상 좀 잡아드릴게요. 이거 놓칠 수도 있긴 한데 넉넉하게 영 여덟 개 일삼삼 달러 이렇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이 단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 부근에서 매수 타점 잡고 접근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봉상 지금 현재 이평선 지지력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딱 타점 잡으시면 되겠다. 간단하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매수 타점 잡아드렸는데 눌리지 않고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더 밑으로 빠졌다 갈 수도 있어요. 여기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삼 달러 여기까지 밀렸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매도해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문자 꼭 받아보세요.
제가 영상에서 찝어드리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그 시간에 맞춰서, 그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받아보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어차피 비용 드는 것도 없으니까요. 자, 아무튼 이렇게 됐을 때 손절가는 이 매수가 기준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영 점 영여덟 개 지우고 일, 이 달러 이탈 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보고 매수하시면 네가 하도 사라고 해서 샀다 이 새끼야 이렇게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다만 앞에 숫자 사 번 이거 써서, 왜냐면 저도 일상 중에 문자가 여기저기 오기 때문에 이게 있어야 코인 문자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 번 꼭 남겨주시고, 그래야 제가 팔 때 매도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죠. 그러니까 문자 꼭 남겨주시고, 자, 이렇게 됐을 때 목표가, 목표가는 제가 이전에 추천드렸던 당시, 제가 double bottom 여기 여기서 추천드렸던 당시랑 똑같아요. 목표가 보시면 영 점 영여덟 개 지우고 이 달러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영 점 영여덟 개 지우고 사 달러 플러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자, 왜냐면 얘가 이 타점 라인에 걸리면 여기까지는 백 퍼센트의 확률로 다 갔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까지 상단은 무조건 열려있고, 지금 구간이 double bottom, 쌍바닥이고 여기가 breakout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무조건 간다. 그런데 얘가 이 위로 올라타면 추가 상승으로 무조건 이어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제가 패턴북에도 친절하게 다 써놨어요. 여기 보시면 double bottoms라고 해서 쌍바닥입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전에 여기서 타점 잡아드린 거예요. 여기 손절 잡고, 그래서 여기가 영 점 영여덟 개 지우고 이 달러, 여기가 일 차 breakout 라인 올라타면 이 차 상승 시작. 그래서 목표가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기까지 무조건 보시고 올라타면 당연히 여기까지, 그 다음 박스권 상단이 여기죠. 높은 확률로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가 지켜지면 말이죠. 그리고 오히려 이 구간을 뚫고 위로 추가 상승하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 부분은 얘가 올라왔을 때의 시장 상황과 이 베이비 도지 코인이 얼마나 많은 매수세를 흡수하고 있는가. 얘가 혹시라도 국내에는 상장이 안 됐는데 뭐 빗썸이나 업비트에 갑자기 상장한대요. 그럼 이게 여기서 상승 끝날까요? 안 끝날까요? 안 끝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 왔을 때 정확하게 더 가져갑시다. 아닙니다. 팝시다. 제가 정확하게 판단 내려서 매도하자, 가져가자 문자 드릴 겁니다. 잘 담았으면 좋은 가격 끝까지 가져가 봐야죠. 애매한 데서 팔 필요 없이. 자, 그런데 이런 매물대가 어딘지 모르고 전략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얘가 잘 가는데 애매한 데서 팔아요. 근데 더 가니까 어떻게 해요? 쫓아잡아요. 근데 고점이었어. 물려요. 내가 사면 빠지고 팔면 오르고, 이게 기본적으로 매물대가 어디인지 판단을 못하거나 전략이 없을 때 발생하는 가장 전형적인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일정 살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삼십일 일 새벽입니다. 이때 뭐가 있냐면 바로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가 있습니다. 바로 기준금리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는 기준금리 인하, 인하에 굉장히 목이 말라 있고요. 금리가 인하되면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개선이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훈풍으로 불 겁니다. 그러니까 일정 전후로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일정 잘 살피시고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 매도, 손절해야 될 때 문자 꼭 받아보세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